자, 이 년 이벤트 음, 하기 전에 조금 세피스 좀 털까? 아, 좀 털고 싶어지네. 음, 아니 사람들 다 안 모이기도 했으니까 세피스 조금만 털게요. 조금만. 많이 안 털고 조금만 털고서 다 모이면 시작할게. 괜찮죠? 괜찮다고 생각해. 글쎄요, 감기인가 이거?
휴 참아라. 내 자신 첫 돈에부터 엔크님 까면 안 된다.
<laughs> 요즘 딜을 너무 많이 넣어. 어? 딜량 조절을 좀 해줘요. 너무 아파. 아, 파괴 만들어 그냥. 아, 어서 오세요. 요즘 내가 너무 봐주니까 이 사람들요, 너무 그 딜량의 수위가 좀 높아지고 있어. 어? 날 자꾸 로리콘으로 몰고 가질 않나? 어? 아저씨로 몰고 가질 않나? 어? 완전 이상한 사람이 돼가고 있잖아. 됐고요. 딴 거 할 거 없지? <clears throat> 다른 거 뭐 괜찮지? 이대로 해도. 아, 빅토리 벨트 가져오고요. 빅토리 어비스 섀도우 가져와야지. 하나밖에 없나? 남은 게? 알겠네. 랜디는 그냥 끼고 있고. <laughs> 사실이라고? <clears throat> 어비스 섀도우 남는 게 좀 많이 있구나. 자, 노가다 조금만 하겠습니다. 사람들 모이면 이제 이 년 이벤트 좀 시작해 볼게요.
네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얘가 마음이 되게 여려가지고, 응? 자꾸 이렇게 놀리면 상처받는단 말이에요.
注意してください。
감찰 개시.
行きます。カノン。助かります。
ありが、行きます。暗き刃。
아, 진짜. <laughs> 이거 쓰면 어떡해.
行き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간만에 하니까 또 손이 꼬이네.
私の番ですね。カノン。助かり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됐고요.
助かります。行きます。アークス駆動。
아, 느려. 너무 느려. 지나치게 느려.
助かります。
아, 지금 트위치랑 유튜브 같이 송출하고 있습니다.
敵集団を 撃破。先に進みましょう。
이렇게 느려서 어떡하나. 아, 감찰맨이 바쁩니다.
危険度標的です。警戒してください。行きます。カノン。助かります。
ありが、行きます。
助かります。私の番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네, 섬궤 쓰리 때까지만 해도 마키아스가 이 정도로 잘 터는 줄은 몰랐는데 상당히 잘 터네요.
私の番ですね。
助かります。はい。カノン。助かります。行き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アークス。
私の番ですね。
助かります。
そこまでだ。
네, 생방 맞고요. 당황하지 마십시오.
はあ。
노가다 조금만 하고 합니다.
チャージします。
助かります。敵集団を撃破。先に。
음, 화속성 세피스가 너무 부족해요.
자신이 청정수 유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열심히 감찰해야죠. 아니요, 그렇고 말고요.
그거랑 상관없는 거 아닌가? 예? 준비된 스트리머일수록, 어? 유저일수록 이렇게 철저하게 노가다 하면서 맞춰놔야지. 응?
強そう強敵です。どうか気をつけて。
아니, 백이 안 쳤잖아.
カノン。助かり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이런 거 안 하면 나중에 또 세팅도 해야 될 때 코치 찾아다니고 이게 굉장히 피곤한 일이 된, 된단 말이에요.
私の番ですね。
철저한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.
助かります。さてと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깡.
続きます。助かります。
<laughs> 숙제해오라고? 숙제하지 말라며. <laughs>
댕스님이 조금밖에 안 한다는 거는 마치 팔척뛰기를 고민한다는 거와 같은 의미입니다.
助かります。私の番です。アークス駆動。
はい。
아이, 이건 진짜 조금 하는 거예요.
敵集団を撃破。
노동이 안 되잖아.
先に進みま。
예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제 사람들이 좀 모인 것 같은데 슬슬 인연 이벤트를 봐야 되나? 음, 아, 화속성 세피스가 안 모여. 딱 두 번만 할게요. 두 번만.
はい。カノン。助かります。
ありが、はい。
助かります。行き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そこまでだ。強制観察を開始する。もう一丁。
私の番ですね。
私の番ですね。
はい。
私の番、行きます。
아, 알비온 볼프가 늦네.
はい。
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, 이러면 너무 느려져.
지금 이분은 노가다 하면 시청자 빠져나간다면서 노가다로 시청자를 불러 모으시고 있으십니다.
行きます。
정말 빅피처맨이시군요.
아예 시청자 다 나가요. 이러면 오래 하면 안 돼요.
敵集団を撃破。さ、
알티나도 크로소 버스트를 끼는 게 낫겠네. 근데 구동 빼고 그게 더 빨리 끝나겠어.
強敵発、強敵です。警戒してください。
そこまでだ。強制観察を開始する。もう一丁。
行きます。カノン、助かります。
すまない。助かる。
ありが、私の番ですね。
제로 오더 할 거 없는데 블레스 포스.
私の番ですね。
助かります。私の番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そこまでだ。強制観察を開始する。もう一丁。
슬슬 고백하시죠. 노가다 없으면 개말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다고.
行きます。
カノン。
게임이 노가다를 강요하고 있잖아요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안 하면 짜증이 나게 만들어놨어요.
さてと。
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
さてと、行きます。はあ。
チャージします。
助かります。敵集団を撃破。
캐릭터 이십 개 코츠 돌려가면서 쓰는 거, 세팅하고 그러는 거 보고 싶지 않잖아요. 이거 안 하면 그 짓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제 진행해보자. 이 년의 시간.
아니 그래, 그리고 말이야, 어? 지금 난이도 nightmare야, nightmare. Nightmare가 지금 애들 장난이야, 어? 이지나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. Nightmare, 이 게임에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. 에? Nightmare는 날로 먹으라 그랬어? 에? <laughs> 노가다를 해야지, 노가다를.
저희는 그 고통받는 모습 보러 온 건데. 낚시, 세피스, 세팅의 궤적.
아, 낚시랑 세팅 재미없잖아요. 자, 인연 이벤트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굴 먼저 봐야 되나? 하트가 너무 많구나. 음. 자, 일단은 요망한 공녀님부터. 여기서는 옷 좀 갈아입을까? 원래 복장으로. 원래 복장 갑자기 보니까 좀 어색하다. <laughs> 뮤제. 기모노? 야점을 해볼래? 여기서 인물노트 다 보려면 하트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는 모양인데 굳이 인물노트 다 채울 필요 없잖아. 제가 트로피를 딸 게 아니라서요. <laughs> 어린이 입맛. 인물노트 보상 백 퍼센트 아니어도 주지 않나? 마지막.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네. 응? 아, 이 권총. 그래, 이제 이거 뭔지 알려줘야지. 아직도 안 가르쳐줬잖아. 실탄이 장전돼 있다고?
자살용?
だって仕方ないじゃないですか。私が選んで始めたことなんです。私にしかできないから。他にどんな方法もありえないからこそ、千のかげろうを組み立てたんです。
하... 린이 쓴 거, <laughs> 쓸 수 있는 거 다 쓰면 진짜 무섭잖아. 아니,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.
수단을 가리지 않고 학생을 꼬시겠다고 선언하는 교관이라.
<laughs> 아, 너무 무섭다. <clears throat> 쓸 수 있는 거 다 써주마. 아, 뭐야, 뭐야. <laughs> 어, 기모노? 하지만 공녀 복장이 너무 압도적이라서 굳이 기모노를 입을 필요가 있을지. 아, 일단 세이브해두고. 일단 엘리엇을 보고서 버릴 예정이라서 엘리엇 이벤트 본 다음에 로드하도록 하죠. 음, 이왕 바꾼 김에 좀 더 냅둘까? 에리오또. 아, 오늘도 채팅창에 취객이 너무 많은데, 응? 좋지 않아. 이 방엔 술이 없어. 에리오또.
뭔가 있나? 너무 집중해서 듣지 말라고? <clears throat> 무슨 소리야? 심쿵. 뭔데?
함께하자 에리오토.
<laughs> 저주를 퍼뜨리는 음악이야? 고 리아나 크레이그. 아, 얘네. 음, 음악의 힘이라면 <laughs> 음악의 힘일지도 모르지. 얘네 막으러 가는 거야? <laughs> 저주가 솔솔 나온다. 무시무시한 저주. 너희들의 음악은 시시해. 내 음악을 들어.
음, 오렌지 했어? <laughs> 너희들의 음악은 그런 게 아니야. 에, 엘리엇이 하고 있는 게 오리지널인가? 갑자기 음악 배틀 정화됐나?
전쟁 따윈 시시해. 내 노래를 들어. <laughs> 바이 에리엇도.
게임이 이게 섬의 함가가 되어버렸어. 음, <laughs> 또 저주야. 아, 친구들이 너무 잘 나가. <laughs> 하필이면 섬계 원대골. 음.
음, 오늘 훈훈한 이벤트였어요. 음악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음. 뭐야 이건? 러시아 군인총이라고? <laughs> 저게 뭐야? <laughs> 저주 따위는 한 번에 풀릴 것 같은데?
남캐 인연 이벤트는 모두 퀄이 좋습니다.
네.
온가쿠노 치카라를 포함한 몇몇 예외를 빼곤. 마키아스 오노레. 왜 이렇게 비교 대상이 되는가?
하지만 없던 일이 됐고요. 네. 친구들의 열등감은 해소하지 못했고 그들은 계속 저주를 퍼뜨리고 다녔다. 자, 다음 유나. 가자 유나. 네, 들어가세요. 섬계포 너무 길다고요? <laughs> 이거 한 달은 더 할 것 같은데요? 지금 페이스를 봐선. 음, 뭐 게임을 빨리 깨는 사람이 있으면 나처럼 늦게 깨는 사람도 있어야 해. 그래야 우주의 균형이 맞을 거 아니야?
뭐야 뭐야. 아 뭐야. 심쿵. <laughs> 아 로이드 이겼어? <laughs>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. 찾았다. <laughs> 유난들 운전을 해줬어. 아 뭐야. <laughs> 뭐야 뭐야. 와. 응? 싸우는 줄.